효소품은 산양유 단백질 프리미엄 골드. 제가 직접 이름 걸고 산양유 단백질과 캐나다산 호라산밀 효소를 함께 배합했습니다.
네덜란드 산양유 단백질과 분해의 대명사 캐나다산 보라산밀 효소가 딱 만났다. 남재현 원장이 또 해냈습니다. 남재현 원장의 효소품은 산양유 단백질 프리미엄 골드. 근육, 뼈, 피부, 손발톱, 머리칼, 우리 몸의 대부분은 단백질. 하지만 성인 남성 세 명 중 한 명, 여성 절반이 단백질 섭취 부족 뿐인가요? 더불어 답답, 묵직한 느낌, 배나온 느낌, 나이 들수록 부족한 소화효소가 문제.
그래서 제가 직접 산양유 단백질과 캐나다산 호라산밀 효소를 함께 배합했습니다.
네덜란드의 자랑, 국화체인 품질 시스템 홀리고트, 백 퍼센트 네덜란드산 산양유 가득 가득, 귀한 초유까지 진하게 담고 글루타치온까지 함께, 나이 들수록 감소하는 효소의 양. 그래서 남재현 원장이 직접 엄선하여 셀레늄과 식이섬유, 단백질이 풍부한 일명 왕의 곡물, 캐나다산 보라산밀로 발효한 탄수화물 분해 효소 알파 아밀라제 오십만 도, 백만 도 넘겨 무려 천오백만 유닛, 압도적인 효소 역가수치. 끝이 아닙니다. 남재현 원장이 직접 선택한 특허물질 이 종을 추가로 더! 한 통당 무려 이십칠만 밀리그램, 파, 빵, 면도 물이 되어버리는 놀라움, 고기 덩어리도 녹여버리는 보라산밀 효소의 힘, 힘, 힘! 역시 남재현 원장이니까 한 번에 일석이조! 산양유 단백질과 캐나다산 보라산밀 효소 모두 다! 오들오들 빠져나가는 근육, 나이 들수록 더불어 답답. 이제 둘 다 해결하세요. 왜 그렇게 산양유가 좋냐고요? 모유, 우유보다도 높은 산양유의 단백질 함량, 글로불린, 단백질, 칼슘, 미네랄, 알부민, 비타민 A 등 고영양 폭탄, 소화 흡수도 용이한 산양유 단백질.
근육 위해선 산양유 단백질이지.
호로산밀 효소로 속까지 편해졌어요.
노후 근육을 위해 산양유 단백질을 꽉! 여기에 셀레늄이 백미에 이십 배나 함유된 호라산밀, 호라산밀 효소를 더해 탄수화물 분해를 싹싹싹! 한 통당 무려 이십칠만 밀리그램, 약 두 배인데도 가격은 더 낮췄습니다. 대용량 한 통, 또 한 통 더! 총 육 개월분을 다! 기존가에서 오십 퍼센트 폭탄 인하가 육만 구천구백 원, 한 달 이만 삼천삼백 원, 두 세트 십이 개월 구매 시엔 만원 할인 찬스까지 덤으로!
노후 건강을 위해 제가 직접 이름 걸고 배합한 효소품은 산양유 단백질 프리미엄 골드.
남재현 원장과 함께 근육 건강 지키고 캐나다산 호라산밀 효소로 속 편하게 지금 빨리 주문하세요.